파인애플 집에서 키워서 따먹는 거 아주 쉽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이소. 파인애플은 꼭지가 싱싱한 걸로 구입해 갖고 손으로 비틀어서 분리합니다. 꼭지의 밑부분 잎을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벗겨내고요. 삽목은 따뜻한 봄 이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잎을 벗기다가 놀라지 마이소. 뿌리가 벌써 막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튀어나오는 부분은 물을 씻기 때문에 꼭 잘라줘야 합니다. 컵에 물을 어느 정도 붓고요. 까진 부분만 물에 담기게 해주이소. 그리고 날짜를 적어놓고 한 일주일 동안은 하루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이소. 모든 식물은 잘린 부분에서 진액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는 물을 자주 갈아주고요. 잘린 부분도 자주 씻어줘야 합니다. 뿌리가 너무 많이 자랐을 때보다 이렇게 조금 자랐을 때가 흙에 심어주니까 활착이 훨씬 빠르더라고요. 저는 순수 상토에 이, 삼 년 완전 숙성된 퇴비거름을 조금 넣어서 섞은 뒤에 심어줬습니다. 숙성되지 않는 거름은 가스가 나와서 식물을 죽일 수 있거든요. 작년에 삽목했던 포트 화분 큰 화분에 이제 심어줄 건데요. 밑에 잎은 원래 좀 마르지만 제가 물을 굶겨서 잎이 많이 말랐어요. 이제 새로운 흙에 심어 주겠습니다. 파인애플은 심은 뒤에 오는 비 다 맞고 햇빛 많이 봐도 잘 살더라고요. 자, 잎도 제거하고요. 물을 흠뻑 주겠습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밭에 심어주면 폭풍 성장을 한답니다. 삼 년 동안 부지런히 키웠는데요. 자, 이제 꽃을 피워야죠. 꽃을 빨리 피게 하려면 사과를 하나 넣어주면 되는데요. 그리고 당분간 봉지를 덮어 씌워주고요. 사과의 에틸렌 성분이 식물을 빨리 노화를 시켜요. 그래서 꽃을 빨리 피운답니다. 사랑의 고무줄로 꽁꽁 묶어라. 파인애플 꽃이 빨리 피도록. 파인애플은 삼 년의 세월을 인내를 가지고 키워야 기본적으로 꽃을 피울 수 있는 여건이 되는데요. 지금 이 시기가 제일 궁금하고 감질나는 시기라서 중간에 한번 제가 호기심 발동해서 살짝 열어봤는데 이제 거의 한 달이 넘었네요. 오늘 다시 한번 비닐을 벗겨 보겠습니다. 사과의 에틸렌 성분이 꽃을 피우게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참으로 궁금합니다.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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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세근 반, 두근 반, 세근 반. 자, 사과를 꺼내 보겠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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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와, 저기 뭐가 보입니다. 와, 약간 아이보리색인데요. 와, 파인애플 꽃이 정말 폈습니다. 와, 꽃이 폈어요. 쭉 당겨서 확대해 볼게요. 와, 파인애플 꽃도 자세히 보니까 엄청 이쁘네요. 저게 점점 커지면 나중에 커다란 파인애플이 달리는데요. 여러분들도 파인애플 사드시고 꼭다리 한번 심어 보이소. 잘 사니데. 원래 부지런히 잘 키워서 나중에 파인애플 열리는 모습, 따먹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인애플 꼭 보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부탁드려요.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